안녕하세요. <laughs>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벌써 삼월이라는 사실. 짠! <laughs> 라라 스윗에서 나온 흑임자 소금빵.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짜. 여기 안에 흑임자 크림이 들었는데 아직 거기까지 도달을 못했어요. 음! 맛있어. 많이 안 달아서 너무 맛있어요. 음! 안녕하세요. 밖에 눈이 와요. 세상에. 간단히 준비를 했고요. 어디 가냐면 홈플러스에 완전 짱짱 세일을 한다고 들었거든요. 걸어서 한 삼사십 분 걸리는데 눈을 뚫고 걸어갔다가 와보겠습니다. 홈플러스 도착하자마자 발견한 선착순 딸기는 못 참지. 짠! 오늘 사온 겁니다.
아끼다가 똥 됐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골랐는데?
그냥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짜밤! 쉬인에서 쇼핑을 했는데요. 시간마다 할인 쿠폰을 뿌리더라고요. 한번 가득 사봤습니다. 와우! 예쁘잖아! <laughs> 이 번. 오! 이것도 괜찮군. 또 검정색. 뭔가 코난의 범인 같은데? 또 어두운 색입니다. 어? 조금 웃기다. 여기 달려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옹졸하지? 이거는 한국 사람들 후기가 너무 좋아서 사봤는데요. 어떠신지? 뭔가 밝은 거 입으니까 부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좀 부끄럽네요. Top! 하얀색 오프숄더 니트입니다. 오프숄더가 너무 심하지 않아서 이렇게 숙여도 보이지 않습니다. 어깨에 잘 달라붙어 있는 <laughs> 나시에 도전을 해봤습니다. 약간 스판기가 있어서 아주 편합니다. 근데 밖에 이러고 다니기 조금 부끄러우니까 음, 뭔가 내, 내가 원했던 그거 아니야. 약간 어색하네요. 되게 보들보들하고 가볍고 좋습니다. 집에 있는 핑크색 가디건을 입어봤는데 이것도 아니죠? 이것도 아닌 것 같아. 마지막! 근데 생각보다 다 그렇게 심하게 냄새가 안 나요? 조금 작은 출발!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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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어떠신지? 괜찮죠? 이상 쉬인 후기였습니다. 김연경 선수 은퇴 전에 경기 직관해보고 싶었는데 티켓팅이 이렇게 빡셀 줄이야. 광탈. 그리고 나타난 구세주. 나중에는 이 층 일반석으로 구해줬다. 소코아에 왔습니다.
먹을래?
근데 맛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
근데?
밥 먹으면서 당근 좀 그래, 수빈아. 설탕이잖아. 탄수화물과 설탕을 같이 먹겠다고? 물 많이 따라줄게. 사방에 가는데 거기서 하던 말이 물 좀 줄까? 매실에이드 좀 줄까?
액체라면 뭐든 좋지 않을까?
화이트데이 선물 기다리는 중. 이거 맛있다. 떡순이는 기쁘다.
고마워.
꽃은 덤이다.
대박. 저는 욕심쟁이 때문에 음 나도
맛있네요.
더?
한때는
초여름이라는 카페에 왔어요.
뭐야? 너무 귀엽잖아.
일본 일본스러운 카페네요.
뭐야, 짱 귀엽잖아. 아이고. 음. 아는 맛이야.
맛있네요. 다이소에서 산 립글로스. 그냥 시원한 립밤 같아요. 요즘 달고나빵 먹고 싶었는데 길 가다 파는 곳을 발견.
설탕이잖아. 설탕이잖아.
이렇게 이렇게 가로로. 됐어?
달고나에서 실패한 슈가키퍼.
지하철 타러 왔어요. 지금 힘든가요?
어, 어, 여기 쪼조?
<laughs>
우와, 사람 짱 많다.
이거를 도입하려면
스포츠 경기를 내 돈 주고 온 건 처음인데 홈구장에서의 응원은 대단하군요. 그녀의 서브. 응원 도구 안 샀으면 소외감 들 뻔했다. 이겨서 다행이야. 아까 다 못 찍은 인증샷도 찍고, 앗, 이건 못 찍고 갑니둥둥.
이럴 수가. 이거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 그러게 응원 못했어.
외로울 뻔했어.
집 가는 중중. 그녀가 슬퍼하는 이유는 피어싱 잃어버림. 산지 한 달 됐는데 내 칠만 원! 아무튼 see you and thank you.